오키 프린터 이에스 구사일일을 활용해 수출라벨 스티커를 제작합니다. 수출품에는 원산지 등을 표기한 통관 스티커 라벨을 부착해야 합니다. 일반 가정용 사무용 프린터로는 인쇄가 어려우며 지속적인 인쇄는 고장을 유발합니다. 오키 프린터는 스티커 용지를 인쇄할 수 있는 디자인 프린터로 수출 라벨을 안정적으로 인쇄할 수 있습니다. 오키 프린터는 엘이디 천이백 dpi 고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잦은 불량 발생은 업무가 정체되며 담당자가 한 장 한 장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번거롭지만 오키 프린터는 오류율이 적어 작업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바코드, 큐알코드, 작은 폰트를 선명하고 가독성 좋게 인쇄합니다. 오키 프린터의 인쇄 사이즈는 최소 육십사 곱하기 팔십구, 최대 삼백삼십 곱하기 천삼백이십으로 일반적인 스티커 용지와 작은 엽서 사이즈도 인쇄 가능합니다. 에이포 기준 분당 오십 매를 인쇄할 수 있어 다품종 소량에 적합하며 원하는 수량만큼 인쇄할 수 있어 재고관리에 유용합니다. 또한 one pass 인쇄 방식으로 비교적 용지임이 적어 유포지, 아트지 등 다양한 미디어를 대응할 수 있습니다. 봉투 정착기 추가 시 디엠 사무 봉투도 인쇄하는 등 활용도가 높습니다. 온누리 시스템은 디지털 인쇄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방문 설치 및 인쇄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버 없이 소모품을 교체할 수 있어 사무실 직원 혼자서도 유지 보수를 할 수 있으며 오키 프린터를 보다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오키 프린터 이에스 구사일일 디엔에 대한 추가 문의는 온누리 시스템에 문의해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립니다.